자, 우리 앞 시간에 배운 게 조세에 대한 정의 배웠고요. 과세 요건 네 가지 요건 배웠는데, 자, 이 과세 요건 네 가지입니다. 자, 이 절에 보면 조세 관련 용어 나와 있는데 지금까지 배운 걸 한번 다시 정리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과세 주체라고 나왔는데 우리 과세권자 그러면 딱 두 개라고 그랬습니다. 국가가 부과하는 세금을 국세라고 했고요. 지방자치단체가 부과하는 세금을 지방세라고 합니다. 근데 지방자치단체는요, 다시 크게 두 개로 나누는데 광역, 어, 거기 나눈 특광도라고 그래서 광역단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군구라고 그래서 기초단체가 있죠. 그러면 앞으로 지방세는 특광도세라는 말을 쓸 때가 있고 시군구세 이렇게 쓸 때가 있는데, 우리 취득세 그러면 특광도세입니다. 재산세 그러면 시군구세라고 그래요. 그리고 작년에 이십육 회 때 처음에 나왔을 때 등록면허세가 나오는데 등록면허세는 도와 구세라고 합니다. 이렇게 도와 구세이기 때문에 작년에 이십육 회 때 특별시세가 아닌 거 골라라, 그 답이 중에 하나가 등록면허세였는데, 등록면허세는 특광도에서는 도가 부과하는 거지 특별시가 부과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도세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서울특별시에서는 자치구, 이십오 개 자치구가 부과하기 때문에 구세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런 단순한 어, 이런 문제도 작년에 나왔는데, 어, 작년에 나왔던 거는 뭐 우리 조세 분류 체계 중에서 국가에서 부과하느냐, 지자체냐, 그 특광도냐, 시군구냐 이런 문제도 냈었습니다. 요 내용은 이따 어, 다음에 조세 분류 체계에서 다시 공부할 거예요. 자, 그럼 거기 나오는 우리 교재 보면은 과세 주체에 따른 내용, 개념 나와 있고요. 종류 나와 있는데 앞으로 국가나 지자체 외에는 부과할 수 없다. 아까 공공기관이 부과하는 공과금은 조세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과세 대상 나와 있는데 과세 대상은 요겁니다. 자, 소득에 대해서 과세할 거냐, 재산에 대해서 부과할 거냐, 소비냐 아니면 행위냐, 요거에 따라서 과세 대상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과세 표준이 나오는데 과세 표준은 가격으로 따지면 종가세라고 그랬고요. 수량이나 물량으로 따지면 종량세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과세 표준은 가격과 수량에 따라서 종가세, 종량세 이런 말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세액 계산은요, 요건데, 자, 세액 계산은 어, 과세표준에다가 방금 세율이라는 거를 곱한다고 그랬어요. 곱하면은 세금에 대한 산출세액이 나온다. 앞으로 요 일 번 등식은 자주 쓸 거예요. 그럼 나중에 우리 취득세부터 양도세까지 공부하면서 과세표준에다가 곱하기 세율은 산출세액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 번 등식에다가 자, 산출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중에 공제 감면세액이 있어요. 어떤 세액공제와 감면세액이 있다면 산출한 세액이 증가된다, 감소된다. 감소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해줍니다. 그러면 내가 산출한 세액에서 공제와 감면을 많이 받으면 그만큼 세액 부담이 어떻게 돼요? 줄겠죠. 자, 반대로 가산세라고 그래서요. 좀 아까 어떠한 위반하면은 여러분들한테 세법에서는 체불하는 게 뭐냐? 가산세예요. 좀 아까 여러분들이 행정에 대한 위반하면 과태료 부과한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형법 위반 중에서 범이 중하다 그러면 벌금 부과하고요. 경범죄 그러면 과태, 어, 범칙금 이렇게 부과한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마찬가지로 세법도요. 법에서 의무를 부여했는데 그 의무에 대해서 이렇게 산출한 세액을 성실하게 신고하십시오. 신고한 세금을 자진 납부하십시오. 이거를 의무를 위반하면 가산세라는 게 부과됩니다. 가산세는 산출세액에 가산되기 때문에 요 산출한 세액에 플러스가 된다 이 뜻이에요. 말 그대로 가산시킨다 이 뜻이에요. 그러면 금전적으로 여러분들은 납부할 세금이 증가하겠죠. 그러면 이제 결정세액이 나옵니다. 그러면 산출세액에서 공제 감면세액은 오히려 빼준다면 가산세는 더해가지고 세액이 결정된다. 결정세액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결정세액이 나오면요. 기납부세액이 있으면 빼줘요. 그러면 차감 납부세액이 나오는데 요 납부할 세액이 나온다 이 뜻이에요. 그럼 요 납부할 세액 갖고 여러분들이 납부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숫자를 한번 대비하면 과세표준은 일억이다. 요 과세표준 일억이라고 하면 종가세예요. 아까 과세표준은 수량으로 하면은 종량세고요. 가격으로 하면 종가세인데 대부분 조세는 가격으로 하기 때문에 일억 원이다. 예를 들어서 한 겁니다. 자, 세율을 만약에 십 퍼센트다 그러면 십 퍼센트를 곱해가지고 나온 것이 이 산출세액이 나오는데 산출세액이 천만 원 나오겠죠. 그러면 일억 원 곱하기 십 퍼센트는 천만 원. 그러면 천만 원을 산출했으니까 산출세액이 천만 원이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공제 감면세액이 오백만 원 있다 그러면 마이너스 해줘요. 그리고 만약에 의무를 위반해서 이 성실하게 신고 안 했다. 그럼 가산세가 만약에 이백만 원 있다 그럼 더해지겠죠. 그러면 내가 천만 원을 내야 되는데 오백만 원을 감액받았어요. 오백만 원 빼주죠. 근데 의무를 위반, 위반해서 이백만 원을 더 가산시켰다. 그러면 이제 결정세액이 칠백만 원 나오겠습니다. 자, 칠백만 원에다가 기납부세액이 있다면 빼주는데 없다면 빼줄 게 없죠. 그러면 나머지가 납부세액이 나온다. 그래서 차감 납부세액이 칠백만 원 나옵니다. 자, 여기서 왜 등식을 표현했냐면요. 이게 좀 이따가 설명할 것 중에 하나가 있어서 그래요. 자, 여기 산출세액으로 하면 천만 원이죠. 자, 여기 나오는 납부세액으로 하면 칠백만 원입니다. 자, 좀 이따가 요 가산세 따질 때 잘 판단하셔야 돼요. 자, 가산세는요, 원래 산출세액이다 했는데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이 년 동안에 개정이 됐어요. 이천십오 년도에는 국세 부분이 개정됐고 이천십육 년부터는 지방세가 개정되는 바람에 앞으로는 납부세액에다 따질 거예요. 납부세. 그래서 한번 참고로 이렇게 쭉 해봤는데 이렇게 해서 가산세라는 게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세액 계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 등식에 보면 과세표준 곱하기 세율은 산출세액이 나오고요. 산출세액에서 공제 감면세액을 빼주면 이제 나, 여기 나오는 결정세액이 나오는데 여기다 가산세가 있으면 더해진다. 그리고 이제 기납부세액을 빼면은 납부세액이 나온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게 세액 계산인데, 자, 이 중에서 우리 가산세에 대해서 한번 볼 거예요. 가산세. 자, 가산세는 이런 내용이죠. 자, 가산세는요, 법에서 각 세법에 규정하는데 요 가산세는 세법 외에는 쓰지 않습니다. 아까 우리 여러분들이 어떠한 중개사법 위반했다, 공법에서 어떠한 행위를 위반했다, 어, 공시법에서 위반했다. 그러면 벌금이나 과태료 같은 거 붙어요. 근데 세법에 대한 어, 법 위반하면은 가산세가 부과되는데 세법에서는 각 세법에 규정하되 의무를 부여합니다. 자, 의무를 불성실하게 한 자는 뭐를 부과한다? 가산세라고 합니다. 자, 의무에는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여러분들이 성실하게 세금을 뭐 할 의무가 있다. 신고할 의무가 있어요. 자, 신고 불성실에 대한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자, 또 하나는 납부입니다. 납부를 불성실하게 되면 납부 불성실 가산세가 있어요. 그러면 신고에 대한 불성실 가산세, 납부에 대한 불성실 가산세가 있는데, 자, 한번 신고 불성실 가산세는 원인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무신고자 중에서 일반 무신고자 그러면 이십 퍼센트가 가산돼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세금을 취득세 신고 안 했다, 양도세 신고 안 했다, 그럼 이십 퍼센트 가산세가 붙어요. 그럼 살 때, 팔 때 스스로 취득세, 양도세를 스스로 신고하고 납부해야 됩니다. 그거를 위반한 자는 이십 퍼센트를 가산시켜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내야 될 세금이 더 증가합니다. 플러스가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과소신고는 뭐냐? 신고했는데 조금 누락 신고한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 계산상 오류가 있어서 어, 나는 신고했는데 그거 잘못 신고했다고 그래서 계산상 틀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약간 누락 신고할 수 있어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만 부과돼. 이건 과소신고 납부세, 뭐 부족한 만큼만 십 퍼센트 더 내면 되고요. 위에 나오는 이십 퍼센트 무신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부정이라는 게 있어요. 자, 부정신고라고 그래서 나중에 부정신고, 무신고, 부정, 과소신고 그러면 사십 퍼센트 부과해요. 자, 대표적인 게 뭐냐? 앞으로 우리 부동산을 사고 팔 때는요, 취득세나 양도세에서는요, 다운계약서나 업계약서 쓰면 처벌해요. 그러면 매수자가 다운계약서 가지고 취득세를 의도적으로 적게 내려고 한다. 그럼 취득세에서 이 매수자한테 부정행위자라고 해서 사십 퍼센트 부과합니다. 반대로 파는 자가 양도자가 다운계약서 가지고 제출했다. 그러면 양도자도 문서를 조작했으니까 양도소득세에서 사십 퍼센트 가산세를 부과해요. 이렇게 부정하게 신고한 자는 사십 퍼센트 부과하겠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일반 무신고자는 이십 퍼센트, 과소신고는 십 퍼센트인데 부정이란 말 쓰면 사십 퍼센트고요. 부정에는 여러 가지 중에 대표적으로 우리 다운계약서, 업계약서 또는 문서를 조작했다. 또는 사업자가 이중장부 작성했다. 그 밖에 뭐 고의적이다, 파기 은닉했다. 이렇게 부정한 행위가 되면 사십 퍼센트 가산세가 붙는데, 자, 부정행위를 하지 말라 이 뜻이에요. 그래서 가산세가 좀 무겁게 부과합니다. 그 다음에 납부불성실은요, 일일 계산하는데 일일 만분의 삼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하루가 지날 때마다 만분의 삼씩 부과되기 때문에 요 일일 만분의 삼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요거를 조금 개정된 걸 좀 소개하면 요 내용인데, 아까 우리 등식에서 보면 과세표준에다가 세율을 곱하면 산출세액이라고 그랬어요. 자, 산출세액에서 공제 감면세액을 빼고 가산세를 더하면 결정세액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결정세액에다가 기납부세액을 빼면 납부세액이다 이렇게 나왔는데 방금 앞에 나왔던 등식이에요. 자, 왜 이걸 소개하냐면, 자, 두 가지가 달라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국세는 이천십오 년부터죠. 음, 작년부터입니다. 자, 앞으로는 납부세액이라고 그래요. 요 납부세액에다가 우리가 가산세가 부과되기 때문에 요 산출세액 백만 원에다 부과하는 게 아니라 납부세액에다가 가산세가 붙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산출세액의 이십 퍼센트, 그럼 여기다 이십 퍼센트 따지면 백만 원에 이십 퍼센트니까 이십만 원 나와야 돼요. 근데 납부세액의 이십 퍼센트다 그러면요, 육만 원뿐이 안 나오겠죠. 자, 이래서 산출세액에다가 무신고 가산세 이십 퍼센트 할 거냐?